안녕하세요. 목포영신수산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이일 목요일, 물때는 새물이고요. 소형 안강망 두 척에 백 상자, 안강망 네 척 이백이십 상자, 자망 한 척, 꽃게 칠십사 상자, 총 일곱 척에 삼백팔십사 상자가 목포 수협 위판장에 접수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배가 일곱 척 들어와 가지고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지금 안강망 배들이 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 음, 지금 오늘은 어떤 게 조금이라도 나와 있는가 보시겠습니다. 민어 있고요. 대하 나왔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자랭이 병어, 병어 조금 있고요. 거의 물량이 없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지금 갈치, 두띠갈치, 옹갈치, 소갈치. 이 배에 갈치가 여덟 상자 정도나 될까요? 이 정도. 너무 지금 물때도 적은 물때라 물량이 없을 때도 되지만 태풍의 영향으로 이번 주 저번 주 해서 너무 지금 판장에 물 생선들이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쪽은 바라조기, 지금 안강망 바라조기인데요. 위 씨알들은 조금씩 커요. 근데 아래 씨알은 아주 작아요. 그냥 깡치 정도? 예, 뒤집어 보시면 아는, 아는데 위에만 좀 크고 아래는 작고 많이 섞여 있다 보시면 돼요. 이쪽도 자랭이 병어, 이쪽 배도 갈치 한 일곱, 여덟 상자 될까요? 지금 갈치 있고요. 이쪽 배도 바라조기, 바라조기 잡아오셨고, 여기 대하, 대하가 지금은 조금 많이 사이즈가 커졌어요. 지금 한 상자에 백오십 마리씩 다 망겨져 있는데, 음, 사이즈가 좀 커졌더라고요. 그다음에 여기도 병어, 자랭이 병어, 꽃게, 꽃게 한 선, 서너 상자, 잡어 한 상자. 이쪽도 병어, 꽃게. 그다음에 여기도 백오십 미, 한 상자에 백오십 미, 그 다음에 갈치. 여기도 바라조기. 오늘 들어온 게 바라조기, 꽃게, 갈치, 그 다음에 민어통치, 약간의 민어통치 들어와 있고요. 여기는 그래도 그나마 갈치를 몇 상자 잡아오셨어요. 얼마 되진 않지만 그래도 지금 들어온 배 중엔 제일 많아요. 여기도 갈치, 갈치 있고요.
여기도 병어, 저쪽에도 보시면 자리 바라조기, 삼치. 이쪽으로 넘어오면 이제 이게 유자망배, 자망배, 꽃게배 한 척이 들어와 있는데 이쪽 선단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배에서 얼음을 쳐서 냉동시킨 건데 암꽃게, 암꽃게 있고요. 한 칠십여 상자인데 수꽃게 따로 암꽃게 따로 놔주셨는데 조금 씨알이 크진 않아요. 이쪽도 암꽃게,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수꽃게인데 수꽃게 한 상자에 십 킬로그램. 근데 음, 안에 것도 그러고 겉에 것도 그러고 약간 지금 씨알이 다들 적다 하시네요. 우리가 보기에도 적고, 그러니까 배에서 바로 냉동시켜서 나온 냉동 암깨랍니다. 오늘 목포 판장 소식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